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사실 제가 계속 요 부분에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 오늘 영상을 좀 짧게 찍을게요. 여덟 시 십이 분인데 제가 세미나 시간 잠깐 이제 삼십 분에 예정돼 있어서, 자, 요 부분에 유상증자 과거 했었죠. 그죠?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을 보면서 미리 사전적으로 뺐다고 했죠. 과거에 똑같이. 그리고 나서 사실 요 부분이네요. 이월 십, 아, 삼월 십육일 이렇게 해서 미리 빼놓고 들어올리고 다시 이런 과정이 있다. 근데 이때는 이, 이쪽 그 전선사업 케이블 쪽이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에이아이 시장이 연출되면서 에이아이 산업군, 초고압 케이블, 변압기 이런 게 필요하다 해서 에이아이의 마지막 확장판이다라고 해서 이제 단발적인 상승 분명히 나옵니다. 이 말씀 드렸죠. 근데 좀 더 기다립시다 기다립시다 했는데 단발적으로, 단발적으로 일단 수급에 좀 진입이 있는 것 같아요. 이유는 자, 일단 그 결론적으로 뭐 결론적으로 마-, 말씀드리겠죠. 자, 좀 빨리 찍어야 되니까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오늘은 조금 보합 수준이든 약보합 정도에는 받아냅시다. 단기로 수급이 좀 개입돼 있네요. 이유가 저도 어떤 부분일까라고 했더니 좀 더 기다려보자라고 했는데 단발적이에요. 제룡전기라는 종목이 사실 이게 변압기 쪽이죠. 신고가에 신고가를 내죠. 사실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보게 되면 전선 케이블 쪽에 대한 부분이 산업군이 이동되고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에이아이가 계속 이제 뭐 데이터를 무수하게 처리하고 이러다 보면 사실 중요한 부분이 뭐죠? 데이터 센터 필요하죠. 뭐죠? 전선 들어가죠. 초고압 케이블 들어가죠. 원래는 목적은 사실 이 확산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하부 섹터라는 그림을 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업종은 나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처럼 요런 부분에 대한 부분, 어, 주가가, 어, 올랐던 거 밑으로 빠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다만 요 부분을 공략하자고요. 이 오늘 단발적인 상승이 나와도 끌어냅시다. 요 부분. 근데 이때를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다시 만원 밑으로 깨질 때. 왜? 분명히 이때 한진칼 인수하면서 얘네들이 유상증자 전에 여러분들 돈 뺏어갔죠. 그리고 호반산업 배불렸죠. 맞잖아요. 싸게, 싸게 인수했잖아요. 아, 싸게 증자 참여했잖아요. 항상 패턴이에요. 액면 병합한다고 해서 주주 병합한다고 해놓고 주주가치 제고된 거 있어요? 된 거 하나도 없죠. 얘네들 지금 일조 이천억에서 사천팔백억짜리 유상증자 했다고 하는데 개소리예요. 솔직히 말해서. 아, 좀 욕했네. 네. 이유는 잘 보세요. 얘네들 여러분들 돈 털어간 다음에 해놓은 게 뭐가 있어요? 딴 기업 인수한 것뿐이지. 실적? 그냥 쏘쏘죠. 그죠? 미국의 뭐 캘리포니아주 뭐 초고압 케이블 노후화됐다. 오케이. 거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얘네들이 그걸 알고 유상증자했어요? 아니죠. 에이아이 움직인 건 저기서 움직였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냥 시장의 흐름대로 산업군이 발달돼서 그냥 단발적인 상승 있을 텐데 오늘은 접근해봐도 됩니다. 근데 요 부분을 기다리려면 무조건 다시 내려와야 돼. 왜? 뭘 꼭 인수할 거라고. 왜? 이 호반산업이 원래 전신이 현대파이낸스, 예, 이쪽이죠. 광주 기업인데 여기서 천 원짜리를 액면병합한 이유가 뭐예요? 예, 구 대 일인가요? 뭐 한 이유가 대표이사끼리 모였는데 천원짜리 주식으로 얕보니까 자, 병합하자. 호반건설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니까 한진칼 인수한 거죠. 지금 리조트 사업 뭐하겠어, 사업 목적성 추가했죠. 무슨 딴짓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뭐 좋은 소식 안 좋은 소식 뭐 이렇게 긍정론자도 부정론자도 아닙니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오늘 좀 오후에는 깊게 다뤄볼 텐데 오늘은 접근하자. 지난 영상 보시게 되면 제가 분명 이날 접근합시다 했던 이유 뭐죠? 과거 흐름, 과거 흐름, 과거 흐름, 과거 흐름. 그죠? 여기까지 받아내지 말라고 진짜 말했어요. 어, 근데 어제 딱 분위기 보니까 아, 요거는 좀 단발적인 그림이 나오겠다. 뭐가? 항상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운용사 이십 년 있으면서 천억 운용했던 펀드 매니저 할 때 십오 년 동안 스타 펀드 매니저 될 수 있었던 것 자랑 좀 해볼게요. 이유는 하나였죠. 뭐죠? 산업군. 산업이 이동되게 되면 아무리 밑바닥에 있는 놈들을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다. 이게 팩트예요. 이 정도까지 하고 자세한 건 좀 이따 다루도록 할 거고, 뭐 모물집을 키울 거면 지 혼자 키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여러분들 돈 가지고 하지? 신주인수권도 깜빡해갖고 유상증자 참여 못하고 신주도 못 받은 사람들 꽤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해당되신 분들은 저요 저요 해보세요. 요거 한번 문제 한번 삼아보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다만 음 좋아요. 공격적 투자하는 건 좋은데 그렇게 공격적 투자할 거면 여러분들 하지 말고 그냥 호반산업한테 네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삼자 배정으로 들어오라고 하면 안 됐었나? 그죠? 왜 여러분들한테 하지? 뭔 또 딴짓을 하려고? 근데 안 좋은 점은 안 좋은 점이지만 이런 부분을 즐깁시다. 어쩔 수 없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채널 좀 많이 홍보해 주세요. 짧게라도 영상 꼭 사야 되는 구간, 피해야 되는 구간 이런 부분들은 또 이슈 있을 때는 말씀드릴게요. 자, 심장마비라고 적었네요. 썸네일. 죄송합니다.